유큐?
아, 유큐!
박았어?
반갑습니다.
<laughs> 유큐!
유큐. 오늘의 어색 리뷰는 우리 불닭볶음면인데
틈새볶음면.
이거를 얼마나 둘 다 매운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
와, 이걸 비교를 한다고?
아, 나 맵찔인데.
전 더 맵찔이에요.
자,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로 가시죠.
Let's go.
끼리!
아, 이제 불닭볶음면이죠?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 매운 거 진짜 못 먹는데.
불닭볶음면 한입 한입 먹고 바로 틈새 틈새 가죠.
왜 이렇게 많이 보여? 아, 난 조금 봐야겠다.
예.
오. 오. 아.
하나도 안 매운데?
나 맵다고?
아. 아. 틈새 한번 가죠.
에.
일단은.
아. 이게 안 맵다고?
아, 이거 조금만.
약간 일단 물 마시고 정화한 다음에 하는 게 낫지 않아? 물 줄까? 물 줘?
일단 물로 한번 헹구고 갈까요?
아, 한번 해요. 방금 연구해서. 물이 왜 이래, 이거 왜 이렇게.
이 정도는 보시죠. 근데 그렇게 맵진 않네요. 그죠?
아니요. 아니, 매워요. 아, 죽을 것 같아, 진짜. 진짜 너무 맵다.
자, 이제 틈새볶음면 먹겠네요.
먼저 드세요. 어, 왜, 왜 더 맵지, 이게? 뭐지? 아, 뭘 안 먹고 와서 그런지.
이게 조금 불맛이 나네. 느끼는 것 같아. 불맛이 조, 조금 그만큼 맵다는 거죠?
맛있다, 이거. 안 매운데?
나 이게
어, 불맛 짬뽕 느낌, 짬뽕 느낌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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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야.
아, 뭐야! 왔어! 아, 아.
아,
아, 제가 저번에 이거 먹었을 때 아, 딸꾹질 엄청났는데 그거 다 편집했거든요.
아, 와, 이거 뭐야?
아, 매운맛 먹으니까 근데 근육이.
매워요? 맵나 보네. 저 안 맵습니다.
불닭은
어, 뭐야? 왔어. 아, 어, 아, 뭐네? 저 안 맵습니다.
불닭은 아, 여기 매운 게 여기 없었거든요. 근데 진짜 오바가 아니라 맵찔이어서 그래요 진짜. 아, 저 엽떡도 순한 맛만 먹고.
많이 매워하시네. 저 솔직히 말해서 처음부터 안 매웠어요. 그냥 매운 척 한번 해본 거지. 아, 근데 불하고 너무 맵다. 아. 오, 아, 여기 다 매워. 어, 정신 뭐랄까.
아,
뭐예요 지금 이거? 먹으라고?
먹어야죠. 우리 다 먹는 미션인데.
그래요? 못 들었는데 그런 거? 아! 형이 틈새볶음면 먹어.
와,
왜 안 먹어요?
아, 제가 더 많이 먹었잖아요.
많은데. 저보다 나이도 많은데 많이 먹어야죠.
편견이야.
뭐가 편견이야?
나이 먹는다고 다 먹는 거야.
밀크 플리즈!
나 의리 게임? 의리 게임.
이긴 사람이 먼저 맞기?
어, 가위바위보.
아!
아니, 안 됩니다.
아, 의리 게임. 의리 게임.
카메라에 안 잡혀가지고 서서.
아까 내가 이겼다고 쳐. 내가 이긴 거 나잖아.
안 나왔습니다.
아, 이겨.
진심으로 하시네.
안 나왔습니다.
먼저 드세요 빨리. 어, 우리 게임, 우리 게임, 우리 게임.
음, 많이 남겼다. 아, 야, 천천히 마셔. 의리 게임인가. 아, 목젖을 콱 쳤죠.
아, 좋아요. 이제 안 매워요. 바로 가시죠.
뭘 바로 가야.
아직도 매워요? 우리 게임?
이거 남은 걸 이걸 우리 버텨야 되는데.
그래? 뭐해, 뭐해, 뭐해 지금?
무유부치야. 남, 남, 남겨놓자, 남겨놓자고.
아니, 내려놔.
오케이. 불닭, 불닭볶음면 갈까?
가자.
아, 이게 근데 확실히 덜 맵네.
정말 손에 묻었다. 망했다 이거. 크게 한입 가겠습니다.
야, 빨리 먹어. 아, 씨.
잠깐만요. 자, 자.
아,
다 먹었어?
아,
안 줬어요.
먹었어.
죽을래요?
아,
빨리 버려요!
먹었어 바로.
<laughs>
아,
삼켰어?
아, 아, 안 씻고 삼킨 게 훨씬 안 매워.
안 씹었어? <laughs> 뭐해, 빨리 먹어. 뭐해!
안 씻고 먹은 게 훨씬 이득이지. 먹었자 어쨌든.
어, 맞아? 내가 먹게 이거.
야, 잠깐만.
음.
근데 약간 어지러운 게 왜 어지러운지 알 것 같아. 이거 많이 하니까 어지러워. 알지?
한 십 초 동안 가만히 있어보자.
어. 다행히 딸꾹질 안 나네.
가만히 있어보자.
어. 주식후로 갈까? 우유 우유 다 먹고 주식후 찬스?
오케이. 그럼 내가 먹을게.
잠깐 잠깐.
아, 왜?
의리 게임 이것도 가위바위보.
아!
가위바위보 보 보.
아!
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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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 의리 게임.
아!
근데 자세한 건 영상 한번 보시면 크크해요.
이 주식코를 마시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를 다 마시면 다 먹으면 주겠습니다.
불닭볶음면 먼저 가자.
아니 형, 근데 형 안 먹었잖아. 빨리 먹으러. 아, 뭐야 뭐야.
먹었다고. 야, 먹었는데 왜?
영상 돌려봐 지금.
어, 돌려봐. 돌려봤어. 돌려봐주면 니 불닭볶음면 니 혼자 다 먹게 일단. 어떻게? 콜?
뭔 거래야. 죽겠어.
이건 솔직히 제일 안 먹어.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덜 매운 거 인정?
너 인자.
맛있는데?
나 혼자 다 먹어줘.
야, 그럼 반칙이지.
내가 틈새볶음면 먹어줄게.
너 틈새볶음 다 먹어 그럼 니가.
아, 이건 안 되는데. 적당히 퍼갈게.
어? 그거 커하게?
나 형 이거 다 먹어달라고.
아, 오케이. 이렇게 협박해야지.
아씨, 많은데? 게다가 라면 뿌렸어 지금.
맞아요. 야.
우리가 매운 거 못 먹어서 그런지. 뭐하냐?
아니, 아니 내가 다, 다시
뭐해? 뭐해? 나도 매운 거 못 먹는데 뭐하냐고.
아, 덜 갈 거야. 오해하지 마.
아, 미안, 죄송합니다. 이거 찐텐을 갑자기 확 화나네. 야, 소스 안 묻어있는 거 치고 그거 안 먹으려 내가 그거 기대하려고 있었는데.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 됐다.
아, 나 먹, 아, 먹기 싫다고. 이거 엄청 많이 남았는데.
아니, 저 좀만 더 내가 줄게.
오케이.
어? 한 젓가락. 인정? 아, 진짜. 또 안정되면 삼 초 만에 이거 다 먹을게요. 치킨 어색 리뷰 할 때가 진짜 좋았던다. 그때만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진다.
야, 이거 솔직히 세 자릿수 왜 어떻게 뿌려 먹냐. 솔직히 다른 먹방
뿌려먹고 이거 컨텐츠 어떻게 해? 이거 진짜 그냥 먹어도 죽을 것 같아. 이거 누, 누구 컨텐츠야 이거? 이거 비교.
이거 내가 기획했어.
장난해?
너 먹어 일단 그거.
나 좀 쉬었다가 이거 먹고 마실게.
아, 안 돼.
왜?
나도 이미 아까 엄청 크게 먹었잖아. 뭘 이리 매운맛 하냐 그렇게 했지만 저는 진짜 이런 거 잘 못 먹습니다.
맵찔이 다 인정할 겁니다. 내가 어? 이 매운 거 하나 못 먹었으면 안달이야? 아, 아, 냄새 맡아. 나 형을 믿어?
이걸 어렵게 할게요.
나 형을 믿어?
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.
진다 이거.
제가 저는 근데 솔직히 덜 매워서 적당히 먹을게요.
왜? 알았어. 감사해요.
근데 그렇게 매운 정도는 아니었어요. 처음에 계속 먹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안정화 됐죠 보니까. 그렇죠. 저 혼자 티키타카 하겠습니다. 얘가 너무 매워해가지고 저는 불닭볶음면 처음에 안 맵고 근데 조금 매운맛 느꼈는데 이거 먹다가 다시 이거 먹으니까 이거 하나도 안 맵고 이거 다시 먹었는데 적응된 것 같아요. 역시 인간의 적응의 동물. 적응의 동물. 근데 얘는 아직 처음, 처음이죠. 아직 애기니까 또 이해해주시고. 자, 이제 인사말 하기 전에 어땠나요?
좀 매운 거 먹어서 그런지 불끈 보고 힘도 쏟고 근육이 없어졌네 갑자기.
어땠냐고요? 제 모습 안 보이세요?
휴지, 휴지 줄게요. 입, 입, 입 한번 따고 가죠.
아, 아직도 매워.
차이가 있나요?
아, 모르겠다.
이게 덜 훨씬 안 맵죠?
아, 이게 훨씬 매워.
불닭볶음면이?
아, 틈새.
그래서 좀 양아치지하지만 얘 틈새볶음면 많이 먹은 겁니다. 이거 하나도 안 매웠어. 조금. 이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이거 확실히 안 매워. 갑자기
딱 매운 차이밖에 없나요?
이게 어떻냐면 틈새볶음면 처음에 안, 안 맵죠? 들어갔을 때 안 매운데 갑자기 국제비로 팡팡팡팡 쳐요. 느낌이 어떨까면 불닭볶음면은 많이 먹어서 알겠지만 많이 먹어봐서 알겠지만 그냥 콕! 콕! 콕 이건데 틈새는 갑자기 먹으면 어 족밥이네? 아니 그냥 괜찮네? 이건데 갑자기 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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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가지고 계속
얘는 얘는 그냥 복싱으로 다니는 잽잽. 갑자기 얘는 어퍼컷 카운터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유큐.
유큐!